충성 김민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타타대우 프리마 후축 윙바디입니다. 빠르게 보시죠. 자, 이천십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팔십이만 킬로미터 주행을 했습니다. 수동 차량이고 윙 내경 길이는 팔 점 오 미터입니다. 자, 알루미늄 가드 설치했고요. 타이어도 다 좋고 하체 보시면 부식 없이 매끈한 프레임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적재함 내경도 깔끔한 짐을 실어서 상태가 굉장히 좋고요. 실내도 무시동 히터 설치를 하고 평판 시트까지 장착을 해놨습니다. 저희 직영 카센터에서 완벽하게 수리까지 받기 때문에 그냥 사가셔도 별 돈 들어갈 일 없이 운행하시기에 가장 적합한 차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영상으로 보여드린 차량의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직접 오셔서 시운전도 해보시길 강추드립니다. 위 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